안녕하세요. 매일영어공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 주간 영어 기사는요, 금융과 관련된 내용을 가져와 봤는데요. 자, 첫 문장부터 시작하실게요. 기사의 첫 문장은 전체 내용을 요약해주고 있겠죠. Bank of Korea가 launches 한 뭔가를 시작하다 혹은 뭐 로켓 발사하다 할 때도 쓰는 단어고요. Legal Advisory Panel, 자, 여기서 법적인 advisory panel 하면은 자문단을 꾸렸다는 소리겠죠. 뭐를 위해서? Digital currency. 자, currency 하면 통화라는 뜻이에요. 자, 첫 번째 문단 먼저 보실게요. BOK가 월요일에 말하길 it had launched 뭔가를 발표했대요. 시작했습니다. 위에서 나왔던 법적 자문단을 꾸렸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review 뭔가를 검토하는 거죠. Possible regulatory hurdles. 여기서 가능한 regulatory 하면 규제의라는 뜻이에요. 규제상의. 그래서 regulate 하면 뭔가를 규제하다라는 뜻이 있죠. 옛날에 체육 시간에 했었던 허들 넘기 기억하시나요? 그 허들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hurdle입니다. 자, 이 뜻은요, 뭔가 장애물이란 뜻이에요. 혹은 문제가 되는 것들을 총칭하는 거고요. 규제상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을 검토하기 위해서 자문단을 꾸렸다. 뭐 하는데 문제가 있냐면요. 여기서 issue는 hot issue 할 때 그 이슈가 아니라 통화를 발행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 거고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자, 여기 CBDC라고 중앙정부가 발행한 디지털 화폐라는 뜻입니다. 요거를 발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것들을 검토하기 위해서 자문단을 꾸렸다는 소리죠. 그래서 the panel, 이 패널은요, consists of 뭐뭐로 구성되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비슷한 단어로는 comprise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뒤에 of와 같은 전치사가 오지 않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Six experts, experts 하면은 전문가인데 여섯 명의 전문가로 구성이 돼 있는데 어떤 분야? Finance and IT sectors. 금융과 IT 분야의 전문가들, including 누구를 포함해서요? Professors of commercial law. Commercial law 하면 상법이죠. 그리고 변호사들, specializing in 뭐뭐에 전문으로 하는 핀테크 분야. 그래서 여기는 finance plus technology가 돼서 fintech가 됐어요. 요새 여러 가지 tech가 많죠. 뭐 edutech, foodtech, fintech, proptech 이런 것들 많이 있죠. 그래서 이분들 중에 한 명은 BOK의 Legal Policy Office, 법률 정책 같은 거 관리하는 사무실에서 오신 분입니다. 단어 잠깐 보고 가실게요. 위에서 나온 advisory 하면 자문의란 뜻이라고 했죠. 이 단어는요, advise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조언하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s가 c가 되면 조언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advisor 하면 조언자. 그리고 currency는요, 여기서 통화로 쓰이죠. current라는 형용사에서 온 거고요. 통용되는 혹은 현재의 current situation 할 때 해류나 기류란 뜻도 있고요. Currency랑 연관되어서 exchange rate 하면 환율이란 뜻이죠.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Specialize in 하면 뭐뭐를 전문으로 하다. Specialty 하면 전문 분야. 자, 이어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Starting Monday, 월요일에 시작해서 the panel은요, will be in operation. 자, be in operation 하면 운영 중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월요일을 기점으로 이 패널은 운영을 시작할 것입니다. At least, 최소한이란 뜻이죠. 언제까지? 2011년 the end of May, 5월의 말까지. 자, 여기서 in operation에서 나오는 operate, 운영하다라는 뜻이고요. Operational 하면 운영상의 혹은 작전의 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여기다가 or를 붙이면 뭐가 될까요? 조작하는 사람, operator. 자, 그리고 at least 관련해서 최소한이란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At most가 되면 최대한 혹은 기껏해야, 최대치로 해도. 조금 비슷한 표현 중에 at the latest가 있는데요. 이거는 늦어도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at least, at most를 활용해서 작문을 한 문장씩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We established. 자, establish 하면은요, 뭔가를 설립하다는 뜻이에요. 이 자문 그룹을 설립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Discuss, 논의하는 건데요. Legal issues, 법적인 문제들. 뭐를 둘러싼, 이거 전편에도 나왔죠. Surrounding, 뭐뭐를 둘러싼, CBDC를 둘러싼 이슈를 논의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요? To discuss, to figure out이 되는 거죠. Which laws, 어떤 법이 need to be revised, 개정이 돼야 되고, 혹은 enacted. 자, enact 하면은 법을 제정하는 거죠. 추가로 제정되어야 하는지. 뭐를 위해서요? For smooth progress. 자, 중요한 표현. 순탄한 진행을 위해서. 자, 그 표현을 영어로는 smooth, 뭔가 부드럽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Progress 하면 진행이죠. 진도. 자, 어떤 진행이냐면요. BOK의 issuance. 여기 위에 나왔던 issue라는 동사의 명사형이에요. 발행이란 뜻입니다. 디지털 화폐의 발행에 있어서 여기서 나오는 figure out은 뭐뭐를 알아내다, 해결하다 이런 뜻이에요. 실제 우리가 대화할 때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Smooth progress 이런 것들도 비즈니스 환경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유의어 보고 가실게요. Revise 하면 수정하다, revision 하면 수정. 그래서 여기서 revised law가 나왔었죠. Enact 하면 법을 제정하다. Enactment 하면 법률 제정. Surrounding도 우리 아까 배웠죠? Surround 하면 둘러싸다. 얘가 surrounding이 돼서 뭐뭐를 둘러싼. 자, 이 패널 그룹이 만들어진 것은 part of 뭐뭐의 부분 중 하나래요. Initial step 하면은 최초의 step 하면 어떤 단계죠. 어떤 계단. 그래서 initial 하면은 뭔가의 초기 단계에 항상 나오는 단어예요. 이 BOK의 22개월짜리 플랜의 초기 단계입니다. 뭐 하기 위한? Develop, 개발하는 거죠. Its own CBDC, 디지털 화폐 발행을 위해서.
그래서 the drive, 여기서 얘기한 이 전체 어떤 플랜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노력들, 이 drive, 이 전체 프로젝트는 started, 시작이 되었는데요. 3월에 시작돼서 Central Bank가 enhancing, 뭐 하고 있습니까? enhance 하면 높이다, 향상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 research capability, capability 하면 능력이란 뜻인데요. 여기 보면 able이 들어가 있죠. 할 수 있다란 뜻. 조사 혹은 연구 능력을 막 향상시키고 있대요. 뭐 하기 위해서? Finish a pilot test. 자, 여기서 pilot 하면 뭔가를 대규모로 하기 전에 소규모로 해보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pilot project, pilot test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고요. 이 디지털 화폐를 2021년 끝나기 전까지 이 pilot test로 끝내기 위해서 이런 조사 능력 같은 거를 향상시키고 있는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enhance라는 단어와 관련돼서 improve하고 boost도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enhancement 하면 여기 ment가 붙어서 상승, 향상이라는 명사가 되었습니다. 자, 앞장에서도 나왔듯이 BOK가 establish, 만들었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설립하다, 수립하다. 이 establish가 형용사가 되면 established 해서 인정받는, 저명한이랑 조금 다른 뜻이 되고요. establishment 하면 시설 혹은 수립. BOK가 이 조사팀을 꾸렸는데요. 2월에 꾸렸대요. 뭐 하기 위해서? Keep track of 하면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뭐뭐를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놓치지 않고 파악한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latest trends, 가장 최근의 trends를 따라가기 위해서. 자, 그럼 반대 표현은 뭘까요? Lose track of. 이거는 반대 표현으로 뭔가를 놓치다. 그래서 I kept losing track of time 하면 내가 계속 시간이 가는 거를 인식을 못하고 놓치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트렌드를 보려고 하냐면 overseas, 이거는 해외죠. 해외 중앙은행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런 팀을 꾸렸다. 여기서 keep track of랑 lose track of는 회화에서도 많이 등장하니까요. 작문 하나씩 해보면서 연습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요. 글로벌 이 세계의 financial powerhouses. 자, 여기서 powerhouse는 뭔가 강국이란 뜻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US나 Japan과 같은 금융 강국은 are on boosting, 뭐 하고 있는 중이냐면요. boost 여기서도 나왔죠? 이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에 대한 리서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in a bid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not to래요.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가 되겠죠? Fall behind 하면은 뭔가에 뒤지는 거예요. Fall 하면 떨어지다니까요. 세계의 금융 패러다임 shift. 자, 여기서 패러다임은 어떤 가치관, 세계관인데 shift 하면 바뀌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랑 어떤 기술 발전 때문에 금융에 있어서 패러다임이 계속 바뀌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미국이나 일본도 이렇게 조사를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with가 나오고요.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ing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with 분사구문인데요. 점점 늘어나는 숫자의 나라들의 central bank, 중앙은행들이 뭐 하면서 jump on. 자, jump on 하면은 달려들다, 뭔가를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디지털 드라이브, 디지털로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에 열심히 달려들면서 BOK도 또한 speeding up. 자, speed up 하면 뭔가의 속도를 높이는 거죠. 그들의 디지털 화폐 이 project initiative 하면 같은 뜻이에요. 어떤 추진하는 사업 같은 것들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speed up도 회화에서도 어색하지 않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습하는 겸 장문 두 문장 해볼게요. 자, 일단 boost라는 거에서 er이 붙으면 촉진제 booster이 된다는 거. 그리고 speed up 속도를 높이다 관련해서 accelerate 요거 가속화하다. 그리고 slow down 하면 반대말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단 보실게요. 최근에 스피치에서 뭐 하는 스피치냐면요. celebrating 뭔가를 축하하는 거예요. 70번째 기념일, 뭐에? 중앙정부의 기념일을 축하하는 그 스피치에서 BOK Governor 리주열이라는 사람이 underlined 강조했대요. 뭐를 강조했냐면요. 리서치와 development, R&D죠. 이 디지털 화폐 발행에 있어서 R&D를 강화해야 할 필요에 대해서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면서 이 디지털 innovation 혁신이 is a crucial task, 굉장히 중요한 task 업무래요. 어떤 업무냐면요. private lenders, lender 한 빌려준 사람이죠. 뿐만 아니라 as well as central banks, 중앙 정부까지 should embrace 어떻게 껴안아야 되는 거죠. 포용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의 가운데 the rise of contactless payment. Contact는 접촉인데 less가 붙어서 비접촉 payment, 지불이 계속해서 the rise 떠오르고 뭔가 많이 사용되는 와중에 우리 모두가 껴안아야 할 아주 중요한 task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underline 하면 강조하다, underlie 하면 뭐뭐의 기저가 되다, undermine 하면 약화시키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under이라는 접두사가 들어간 단어들 모아봤고요. Crucial은 결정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ritical, essential, vital 다 비슷한 뜻이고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금융과 관련된 기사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사를 가지고 영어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